노란색으로 사면 요 데칼이 있었어요. 그래서 노란색이 내가 알기로 팔십인가 백만 원 비쌌어, 다른 색깔보다.
그렇다고 얘를 뺀다고 해서 의미가 없어질 것 같은데?
카메라를 어떻게 살려와야 되냐? 카메라 잭 여기 들어있을 텐데.
모션 감지 녹화 네 발생하였습니다.
음, 이런이 안 되지, 이런이. 아니, 캔버스를 굳이 여기 걸로 쓰는 데가 별로 없는데. 음, 이것도 그때 안 돼서 막 잘라서 만드는 흔적이네. 아, 그러니까 이거랑 배선이 세트로 지금 잘못 온 거다. 사실 그래서 에어컨만 되면 내가 나머지는 다 개조해보려고 그랬어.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실 때 혹은 뭐 인터넷 블로그 같은 거 저 자주 보니까 알고 있습니다. 어, 나는 jack by jack으로 되던데? 예, 운이 좋았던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배선 하나하나 다 만질 수 있는 차 중에 하나거든요, 미국 차라서. 근데 이게 하필이면 에어컨이라 디지털이라 개조를 못하는 부분. 그래서 연식만 맞춰서 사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.